Hello 여러분, 오랫동안 어?
오랫동안, <laughs> 네, 네, 하용을 어.
자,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네, 여러분, 잠깐만요. <laughs> 이게 뭔 소리냐면요.
저희 집 유행어예요.
네, 제, 제,
오늘 랩처
네, 저희 아빠고요. 네, 여러분, 대시는 뭐 말 안 해도 숨겨 대시 쓰는 법을 알, 대시, 뭐야?
응.
다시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그냥, 어차피 다 들리는데. 잠깐. 네, 어, 오늘은, 오늘은,
뭐 다들 들으셨죠? 랩처 리뷰예요.
아니, 건너뛰기 했는데. 네, 네, 대시를 어떻게 쓰면 좋을까 보, 봐보세요, 이거. 이렇게 쓰면은 그냥 암살이에요.
와!
이거죠?
자, 오늘 이제 휴거 리뷰합니다.
예, 슈퍼점프는 필요가 없고, 플랫폴 이거 쓰지 마세요. 어, 썬더래쉬 오케이, 가자.
플랫폼?
썬더래쉬는,
저 오늘 휴거 리뷰할게요.
아니, 휴거가 싹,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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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핀에서 휴거 얻었거든요.
휴, 휴거가 싹이긴 해.
싸기.
어, 뭐야.
자, 봐봐요.
어, 어, 썬더래쉬 세약이 잘, 어, 아, 이, 뭐, 그 다음에 섀도우 스텝. 아, 근데 섀도우 스텝 저도 근데 잘 못 쓰긴 해요.
투팀으로 가겠습니다.
아, 포팀은 아니지, 좀.
포팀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포팀도 아니지!
그러면서 너는 왜 포팀을 눌러?
그냥 해봤어. 네, 섀도우 스텝 한번 여러분들을 위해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자, 휴거가 뭔지 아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야, 파란 팀인데? 뭐?
자, 봐봐요. 휴거가 이런 것입니다.
일, 일단 섀도우 스텝을, 그리고,
랩처. 그리고 저 크레센도 얻었어요. 와!
그건 나도 있어. 네, 그 다음에 swap. 네, swap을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때 내게 트로피를 기다렸는데 함.
저 일단,
저는 그래도 신선한 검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크레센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swap을 어떻게 끼는지 보, 봐, 봐봅시다.
난 뉴비다.
아, 유비인데 왜 이렇게 잘해?
와, 쳤는데.
아, 치고 바로 싹 하면 돼요. 그 다음에, 호필.
치, 그때 내게 트로피를 날수 했는데 함수.
티키타카 할래?
그럴까? 티키타카에서 내가 휴거해도 난 몰라. 자, 그리고 이거를 일단 실전했다 써먹으러 합니다. 헤헤헤.
완배 미키, 아, 네, 일단 휴거 써.
아니, 난 그 다음에 와! 보스필드로 살아? 야!
다시요. 잠깐만요. 제가 실, 제가 실수를 해가지고.
잠깐만요. 실수가 아닌 것 같아.
아, 실수야. 진짜 실수. 아, 너무 느려가지고. 네, 다시 보여드릴게요. 장난치지 말고 해.
<laughs>
그러다가 형 친추를 끊어버릴 수가 있어.
왜 어떻게 나오는데? 뭐야 뭐야?
자, 포피를 이렇게, 포스필드 이렇게 끼세요.
기념일이기보다 얘 그냥 한국.
일단 티키타카 먼저 합니다.
와!
아니, 이거 아니잖아. 제대로 해, 진짜.
싫어.
네, 싫으면은 저 세상 가세요.
자, <laughs> 엑스칼리버 빛난다.
예, 저는 크레센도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신의 망치, 토르망치다.
십.
뮬리를, 난 뮬리를 갖고 싸울 거야.
그래, 잘 가라.
아, 아니다. 그냥 타칸 갖고 싸울까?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휴거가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형, 휴거 쓰지 말아봐.
그러니까 여러분,
티키타카 좀 하자. 아, 형 때문에 티키타카를 못하고 있어.
여러분 있잖아요. 이거 티키타카 할 때 휴거 쓰면은 생기는 일이 뭔지 알려줄게요.
어, 일단 무료 뽑기. 어?
자,
그러면 아예 안 될걸?
티키타카 해보겠습니다. 어?
아니, 그럼 죽어, 아예.
야, 티키타카 좀 멀리서 하자.
아, 티키타카 멀리서 하면은 그 아예 안 돼. 그리고 그 뭐야. 그 뭐야. 티키타카 할 때 랩처 쓰면 그냥 쓰레기가 돼, 랩처가. 아, 형, 잠깐만. 일단, 일단 티키타카 좀 해요, 이 사람아. 진짜 너무 짜증납니다.
티키타카 한다고?
티키타카 좀 하자.
뭐야? <laughs> 이게 뭔? 뭐?
<laughs> 아니, 형.
봤어요?
휴거 쓰지 마, 진짜, 제발.
이게 뭐, 뭐, 무슨 내가 잘못 본 건가?
형, 휴거 쓰지 마, 진짜. 나 휴거 쓰면 나 운다.
아!
아, 휴거 쓰지 마라, 진짜. 아니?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 와, 대박. 이거 쓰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 형, 휴거 쓰지 마. 네, 이렇게 쓰는 겁니다. 포피를 이렇게 쓰는 거예요.
헐.
갑니다, 일단. 아이고, 가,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마.
나, 나 먼저 휴거 쓸게.
그래. 아니, 전에 죽으면 어떡해.
야! 죽어야지.
<laughs> 나 그래, 나 그러면은 이, 이 영상 삭제해버린다.
응?
<laughs> 아, 오래 버텨.
안 되겠어. 토로망치로 바꿔야겠어. 아니, 토로망치가 아니라
어. 베이스검.
수박바로 바꿔야겠어.
아, 수아프야.
여러분, 저 수박바 할 거예요.
베이스검이.
수박, 수박바.
아, 그럼 나도 양심 있게 할게. 그 뭐야. 크로, 스크랩슨도 기고한다.
그건 양심 있는 게 아니지.
있지?
아니, 좀.
야, 수박바가 역시 너무 안 좋네. 그러면은
야, 야, 아니, 아니, 좀 제대로 해라.
인피니티를 끼겠습니다, 여러분.
그래, 인피니티 잘 껴라. 어차피 포스필드로 할 수 있는데. <laughs>
인피니티 모드에서 당신을 때리면 본, 볼을 제자리에 고정시키는 아우라를 나타낸다라고 합니다.
형, 됐어. 형한테 공 온다.
죽어.
아, 나 아니, 능력 쓰라고 했는데. 형, 그 휴거 쓰지 마, 진짜.
아니, 왜?
아니, 나 티키타카 할 거니까 휴거 좀 쓰지 마, 진짜. 겁나 짜증나요.
아, 뭘 쓰라는 거지? 잠깐만, 능력.
아, 여러분, 지금 십일 분째 포스필드 사기점을 봐.
그러면은 제가 가장 못한 슈퍼점프. 여기서 가장 안 좋은 거죠.
아씨.
슈퍼점프를 쓰겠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써.
근데 저는 슈퍼점프 너무 잘해가지고 그
뻥치지 마. 형, 슈퍼 아예 못 쓰잖아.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헛. 와!
아니, 좀!
역시 난 너무 잘해. 오. 안녕하세요. 새로 들어온 사람입니다.
응. 형, 추방한다, 그러다가. 뭐야, 뉴비, 뭐야. 아, 형, 진짜 티키타카 제대로 좀 하자, 이 사람이요.
안녕하세요. 뉴비입니다.
형. <laughs> 아니, 진짜 티키타카 좀 하자.
그래, 그럼 나 대시킨다. 안녕하세요. 뉴비입니다. 와, 나 진짜
이, 이게 사기점입니다.
이게 뭐지?
다음.
예, 내 몸이 다시 돌아왔다.
오케이, 그 다음은 리퍼. 어, 리퍼를 지금 쓸 수 없어. 편향. 편향이 개사기라고 불리긴 해요.
편향이랑 랩처랑 거의 똑같아요.
어, 근데 편향이 빛, 빛나는 편향이긴 해.
랩처를 끼겠습니다.
근데.
자, 다섯 번만 더 하고. 어, 뭐야, 벌써 팔 분이나 지났어?
야, 여러분, 편향이 뭐냐면은, 잠깐만요. 공을 빨라져봐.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빨라지는 것 뿐이에요. 어, 겁나 못해.
여러분, 이제 실전으로 갑시다.
아니, 뭔 소리야.
아니, 씨. 그래, 넌 그냥 거기서 영영 나오지 마라.
싫어.
그럼 나 나간다.
형, 아니, 형, 대시, 대시 보여줄게. 대시. 티키타카 할 때. 한번, 티키타카 해봐.
대시를 왜?
티키타카 할 거야. 티키타카 하자.
나도 대시다, 그러면은?
그래? 아니, 뭐야! 아니, 아니, 티키타카 하자.
나 왜 나. 알았어요. 찐막 가겠습니다. 찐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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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막.
아니, 진짜 티키타카 좀 하자고.
알았어. 나 대시 말고 딴 거 쓸게. 투명. 쓸 수 없는 거 쓸게.
아, 근데 내가 질 것 같은데. 형, 근데 우- 형 오십 승 해봐. 우리 그럼 프로 서버 갈 수 있어. 근데 저, 저는 이미 프로 서버 갈 수 있어가지고.
삼십사 번 우승했는데.
어, 제가 좀.
야, 이제, 이제 제대로 합시다.
제가 원래 잘하긴 해요. 어, 뭐야, 나. 뭐야, 나 유리창이 이상한데?
와!
와, 대시가 이렇게 사기입니다.
여러분, 이제 실전으로 갑시다.
고르르 고고고고. 실전에서는 편향. 예. 어, 대시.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왜 저러지?
안녕하세요. 오늘 크레센도를 리뷰하러 왔습니다. 벌써 시작했네요. 어, 잠깐, 나 투명 끼고 왔다. 괜찮아. 투명은 내가 자, 가장 잘 쓰는 스킬 중에 하나고.
크. 형, 수영 암살해봐. 나한테 암살하면 나 진짜 운다.
니한테 암살이 될 수 있는지.
아니, 쟤는 얘 죽었어?
아니?
에스파라고 알아?
알지, 에스파.
쟤네가 에스파야?
오씨, 너 죽.
암살이 안 되네. 오, 텔레키네시스.
제가 일 대일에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저걸 못 받으신다고?
순식간에 죽었네.
아니, 안 됩니다. 오! 저 형이 죽을 뻔했어. 죽지 마! 맞서 싸우자.
야, 맞서 싸우면 더 죽을 확률이 높아.
내려야. 이따가 보여드리고.
와, 접근충 강힐. 접근충.
접근!
나 투명 쓴다.
와, 또.
나한테 공 오면은 투명 써야지.
와.
슬피. 왜 대신 나보다 못 기능.
오. 와.
우와, 쉣.
아, 진짜. 이거 제 평화로운 그 뭐야, 그 뭐지?
그럼 삼 대 삼이야.
뽑기 시간. 아니, 뭔, 아니, 뭔 자꾸 전설감들이.
아.
내 우령은 역시 겁나 못해.
야.
아니야. 야, 뭔, 오케이, 리퍼 가자. 리퍼 개사기여가지고.
어, 나는, 나는 뭐냐, 랩처 갈 거예요.
어, 랩처 망했다. 랩처 망했다. 랩처 개사기.
잘 받아치도록 하세요. 시청자분들이 아닌. 왜?
네, 이거 보고 뭐 무서우시면, 예, 댓글 봐서 보시면 뭐 보고 싶다.
로드.
그럼 그냥 우세요.
야!
<laughs>
아.
어우, 우리 형 겁나 못해, 진짜.
응, 나 나감.
그래서 제가
게임! 너 어차피 리퍼도 못 쓰는데.
리퍼 이렇게 쓰는 거예요.
관전하겠습니다.
그래, 관전해봐라. 아니, 관자놀이다.
관차소리? 아, 제발 잠수 타면 좋겠다. 누가 나한테 한 명, 하나만 죽어줘. 쟤 뭐야, 쟤?
뭐야, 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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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지 않아.
아, 쟤도 리퍼야? 나이스! 죽어라. 아니, 왜 나한테 공을 안 줘, 얘들아.
음, 그때 내게 그렇게 달렸어야 했는데.
공 줘, 얘들아. 아, 공을 왜 안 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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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가 싫으니까 안 주지.
아니, 씨. 나한테 줬다.
없, 없, 없었던 걸로 아는데.
왜, 아니, 왜 안 돼?
어, 이번에 이용률 죽. 어, 야, 이 사람 혼자 티키타카 어, 죽어버렸죠.
아이씨, 망겜. 야, 얘 그냥 싹 갈게. 그냥 싹 갈게요. 두 팀 go go, 두 팀 go go.
그 뒤로 은결이는 나를 이길 수 없다고 했다.
뭔. 두 팀 가고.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두 팀 가자. 십.
아니야, 클래식이야.
망할. 망게임이야, 아주.
개망함.
이 망게임.
아, 스핀 돌리고 싶어. 스핀.
할 수 있어?
응, 없지.
어, 풀,
풀이 뭔데?
풀 개사기 스킬?
응, 휴거보다 아니지만.
응, 휴거보다 맞아? 그래도 휴거보다 개사기 스킬이 더 있어.
음,
우와!
왜 자꾸 니한테만 가냐?
우와! 아니, 왜 죽어? 아, 나 안함 수고.
어, 한 명 죽었다.
잠깐만, 근데 이거는 받아야지.
쟤, 쟤, 쟤 혼자 협동을.
나 안함 수골. 나 안함 수고, 크.
뭔 소리야?
나 나갔는데? 아니, 왜 이래? 아니, 키보드 이상이야. 키보드란다. 죽어라.
뭐라고?
죽었어. 형, 형한테 오면,
죽었으라고? 암살? 오케이, 한번 공 빨라졌을 때. 아직, 아직 빨라지지 않.
이거는 그냥 해.
와, 한 명 죽였다.
아, 내가 인피니티만 있었다면 그냥.
아, 인피니티는 있는 사람이 거의 없을걸?
이, 인피니티 가지고 있는 사람 두 명이야.
기껏 해봐야.
전 세계에서.
뭐라고?
전 세계에 가지고 인피니티 가지고 있는 사람 두 명이라고.
거짓말.
진짜니?
어떻게 두 명밖에 없어.
내 형이 왜 나보다 블레이드볼을 더 잘 못하는 것 같지?
아, 잘못 썼다.
겁나 못해.
야, 님들 고사합니다.
응? 형 우리 딴, 형 우리 딴, 딴, 딴 쑥 갈래?
고사하지만 찾아주세요. 싫어. 이 내가 잘해야 로드 레이피어.
레드레이피아. 이건 또 뭐야? 왜 코인을.
나무 해먹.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아, 왜, 왜, 기. 아, 제가 아직 블볼 한지 하루밖에 안 돼서 잘 못할, 잘 못해요. 나이스, 나이스.
풀 사야지.
풀, 형, 풀 못 사잖아.
인피니트가 얼마나 개사기면은 저는 모르겠어요.
제발. 인피니, 아, 제발. 아, 진짜 코인 진짜 짜증나네.
나도 리퍼 사고 싶다. 포스피드 사, 포스피드 사고 싶다. 스왑 사고 싶다. 프리즈 사고 싶다.
사?
윈드워크 사고 싶다. 블링크 사고 싶다.
형, 윈드워크는 사지마. 윈드워크는 사지마. 윈드워크는 그냥 달리기랑 점프 빨라지는 것밖에 없어.
여러분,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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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희
와, 진짜 전술걸 하나도 안 떠.
저희 내년에 오션월드 가요 라고 할 뻔.
아니, 어쩌라고 좀. 아, 제발.
내일 내년에 제주도 가요. 어, 내 팀.
내 팀 go go. 아니, 두 팀 go go.
나 역시 내 팀이 짱이지.
아, 역시 내 팀이 끝장이지.
나, 고.
아, 왜 내기, 아.
오, 쟤 랩처야?
랩처? 근데.
랩처 개사기구나. 그치?
아, 누구 프리즈야. 얘 프리즈가 왜 사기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한테 오냐? 어, 나 프리즈. 멈춰라! 언제 차. 어, 텔레키네시스. 아, 텔레키네시스야, 누가. What the.
야! 아니, 왜 자꾸 나한테만 쳐?
아니, 형한테 쳐지는 걸 어떡해.
방향을 바꿔. 씨, 나,
방향 바꾸면 나 죽는다.
나빴어, 진짜로.
나, 나쁜 게 아니라 안 나쁜 거란다.
나만 노리네.
형도 나 그리고 나 죽이는 거 맞잖아. What the.
넌 저런 거 못 받아봤지?
아니, 할 수 있는데?
응, 거짓말.
형, 진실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끌려가겠습니다.
응, 아니야.
셋.
은결이 텔키에서는 몰라요.
씨. 근데 텔레키네시스를 누가 못 받아쳐?
그거 몰라.
아, 죽어. 오, 찝.
얘 킬은 영 번.
뭔 소리야. 나 킬 칠백 몇 번인데.
어디 한번 살펴볼까요?
그래? 뭐야, 아니, 왜, 뭐야, 뭐야, 안 돼!
역시 거짓말을 쳐시기 아군요.
뭐, 아, 좀 하지 마라.
야, 너 거짓말 쳤어, 진짜로.
<laughs>
너 한 번이야. 너 칠백 몇 번이라고 했다면서.
왜, 왜 거절, 왜 근데?
응, 내가 여기서 제일 고수네. 하하하하.
형 친추를 끊을게요.
왜요?
어, 좋다고?
아니, 왜요?
그냥요. 그냥 허세를 부려가지고.
저는 세...
네, 저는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넌 잘못이 있으리라 거짓말을 안 했어.
좀
왜 자꾸 주먹을 날리냐. 나쁜 놈아.
재밌으니까?
그럼 나도 주먹 날려야지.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도 재미... 야!
아니, 십구 분 찍었어.
한 판만 더 합시다.
아씨.
제가 우승을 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 사람 뻥이고요. 어, 그 어디 있어? 그 개사기 스킬 나와라. 딴따라라 따라라 따라라.
예, 포티입니다.
어, 포팀이야?
음.
아니잖아.
왜 나야?
암살할 거예요.
너 투명이야?
어, 투명이다? 아니 왜, 아니 왜 이렇게 리퍼 아니면은 진짜 아니야 자꾸.
아니, 왜, 이렇게.
오면은 바로 투명 쓸게요. 개주 어때?
아니. 아니, 저희는 왜 나만 노리는데. 막판 갑니다. 찐막판 갑니다. 막판 갑니다. 이거 막판 아니에요. 다음 판, 다음 판이 막판입니다.
이거 막판 맞음? <laughs> 이거 막판 맞아요.
응, 아니, 아니야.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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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몰라. 계속 할 거야, 나는.
그래. 어, 뭐야.
시문 가라사대.
아, 씨. 더 걸려가지고 투명 썼어.
은결이도 휴거 썼어.
어, 근데 이건 못 참지?
힝 속았지?
나 그냥 죽으면 좋겠다.
어, 그래, 그럼 죽어.
What?
누가 은결이한테 공 좀 날려주세요.
받아.
무섭다며. 그런 거나 받지 말아야지.
What?
진짜 죽어버렸네? <laughs> 여러분, 다음.